안녕하세요. 소통방통 소통맨 최양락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광명 전통시장인데요. 번화가로 손꼽히는 지하철 칠 호선 광명 사거리역 인근에 위치해서요. 하루 평균 삼만여 명의 방문객이 이 시장을 찾는다고 합니다. 대단하지요? 오늘은 과연 이곳에서 어떤 소통 이어가게 될까요? 지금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오늘 소통방통에서 찾아간 곳은 경기지역 삼 대 시장 중 하나인 광명 전통시장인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초 오일장으로 시작해 지금은 광명시를 대표하는 전통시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채소, 과일, 생선 등 다양한 물건과 그보다 더 흥미로운 우리네 살아가는 이야기가 있는 곳. 광명 전통시장, 그 첫 번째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우리의 소통맨 최양락, 먼저 민심을 듣기 위해 시장 탐방에 나섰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와,
이때 그의 시선을 사로잡은 한 가게가 있었으니
젊은 분이 여기 또 와, 일을 하고 있어요. 오, 와우, 와우. 야, 대단합니다. 박수, 여러분, 박수. 와, 사장님이세요?
네네.
어우, 굉장히 젊으세요. 지금 올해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아홉 살.
스물아홉인데 사장님. 이야, 어떻게 스물아홉에 이 중국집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어, 제가 호텔을, 이제 호텔을 다니다가 호텔에서 이제 경험을 쌓아가지고 이게 제가 그 이제 네, 자립을 하려고.
자립을 하신 거구나. 독립, 응, 독립, 독립을 한 거죠.
네.
예. 이걸 근데 주방장님이 하는 거잖아요. 사장님이면 딱 카운터 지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또 사장이 음식을 해야지.
오.
저는 제 목표가 제 음식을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는 게, 예, 목표라 가지고요.
와. 어, 혹시 바라는 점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불쇼 보여드렸잖아요.
네네.
제가 보여드린 불쇼처럼 화끈한 정책 부탁드릴게요.
오, 예. 젊은이답게 아주 씩씩하게 말도 어, 잘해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와, 여기, 와, 이거 뭐예요?
이거 삭히지 않은 홍어무침이에요.
홍어?
예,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 홍어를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와, 이거 먹어볼게요.
네, 드셔보세요. 네.
음, 음.
어때요? 너무 맛있죠? 네.
홍어와 깻잎.
오묘한 조합이 돼가지고.
삭히지 않은 거라서 기름진 고, 고기나 삼겹살, 뭐 족발, 빈대떡 같은 걸 같이 곁들이면 짱입니다.
네. 여기서 장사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저 거의 일 년 다 돼가고 있어요.
일 년 다 되고요.
예, 예.
일 년이면 좀 그렇게 경력, 긴 경력은 아닌데 해보신 거 어때요?
네.
여기 광명 전통시장.
시장 해보니까요, 보람도 되고요.
음.
어, 이거 많은 분들하고 소통도 많이 하게 되고 너무 좋습니다.
예, 이게 처음에 일 년 전에 이제 입점한 거 아니에요? 그거 쉽지가 않았을 텐데요.
네네. 쉽지가 않아요. 한 일 년 정도 기다렸다가 자리가 좋은 자리가 나서 하게 됐어요.
예. 어. 와, 일 년을 아, 기다렸군요.
네, 네, 네. 네.
아, 이게 저 국회 방송이거든요. 상인 입장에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시죠.
네. 어, 저희 전통시장 어, 많은 활성화 될 수 있게끔 하루에 한 끼는 저희 홍어로 식사를 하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네.
유쾌한 홍어 사장님과의 만남을 뒤로하고 다시 길을 나섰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 시장 뭐, 뭐 사러 오셨어요?
아, 저는 여기 일주일에 한 번씩 와요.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예.
예. 이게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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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사셨어요, 여기서는?
어, 감사해요. 그냥 뭐 족발도 사고 또 저 꽈배기도 사고 또 저는 여기 친정이 여기예요.
예. 어, 와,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친정엄마 장 받아드려요.
아, 그래요? 원래 사시는 데는 어디신데, 지금?
삼성동이요.
삼성동에서 여기 일부러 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 어머니 좀 거동이 불편하셔갖고 제가 장 받아드려요.
음. 아, 자, 어우, 효녀 심청이.
나름 효녀라 그래요.
아, <laughs> 예, 아주 예쁘신데요.
<laughs> 예쁘게 찍어주세요.
아, 예.
어, 그래요? 원래 원래 이뻐요. 고친 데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아, 원래 몇 살 때부터 이쁘셨는데요?
처음부터요. 뱃속에서부터.
누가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요. <laughs>
<laughs>
뭐랄까 나라 걱정하지 않고 자기가 맡은 바 일, 자기가 하는 일, 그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그냥 마음 편히 사는 나라, 그게 좋은 나라 아닐까요?
네. 음, 음. 그러면, 어. 예, 얼굴도 미인이시고, 말씀도 아주 이렇게 잘하시고, 우아하게 걸어가죠. 이, 이쪽으로. 예. 어, <laughs> 예.
개성 만점 상인 시민들과의 소통에 웃음이 끊이지 않는데요. 이번엔 어떤 만남을 이어가게 될까요?
와, 안녕하세요. 와, 땅, 땅콩. 야, 이 땅콩, 아, 이, 지금, 어.
지금 볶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국산이에요.
예?
국산 땅콩 볶는 거예요.
어, 보는 거예요. 와.
예, 예.
이걸 그러면 바로 쫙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예, 이제 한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볶아요. 천천히 타지 않게.
와.
많이 빨리 급하게 하면 빨리 타버리니까 맛이 안 나니까.
네.
거의 다 따끈따끈해.
예? 아, 예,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맛있 많이 드세요.
아유, 고소해.
네, 고소하고 부드럽고 연해.
음. 제가 땅콩을 참 엄청나게 많이 먹었던 사람이거든요.
네.
근데 거짓말이 아니고, 이, 이거 진짜 맛있네요.
네, 예. 네, 네. 이건 국산이라서 맛있죠.
예, 어. 뭐, 바라는 점 있으면 한 말씀 하시죠. 음.
겨울철이라서 손님이 많이 추우세요.
음.
다 이렇게 추위를 타니까 마트로 많이 가요.
그러니까 그때 좀, 어, 그,
대형마트보다가 전통시장에 오시면은 가격도 저렴하고 참 좋은데 구경거리도 많은데 손님들 좀 많이 오게 해주세요.
네. 예, 예, 그래요. 예, 말씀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퀴즈도 풀고 소통도 하는 소통방통 퀴즈왕을 찾아라 시간입니다. 누가 퀴즈왕의 자리에 오를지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자, 퀴즈왕.
광명 전통시장 퀴즈왕을 찾아 길을 나선 최양락. 퀴즈 도전자를 찾던 중 눈에 띈 한 가게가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지금 밤, 밤 까는 거죠? 아, 요즘 밤 잘 나가요?
아, 지금 많이 여기 조금 주춤해졌어요. 맨 처음에 시월 달부터는 엄청 많이 나갔거든요.
아, 시월 달에 많이 나가는구나.
예, 지금은 어느 정도 많이들 사셔가지고 지금은 좀 덜해.
어. <laughs> 그래요, 예. 어. 어머니, 저 퀴즈 한번 풀어보실게요.
퀴즈요?
예.
뭐예요?
예, 어, 제가 선물 드릴게요. 어, 예, 뽑아줘.
아, 그래요. 여기서 아무거나 나 분홍 좋아.
예, 아무거나. 분홍을 좋아하셔? 어, 이 동물의 눈물을 위선의 상징으로 비유되는데요.
예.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 눈물이 눈물샘을 타고 입안으로 흘러가 먹이를 삼키기 좋게 하기 때문이다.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진짜 우는 게 아니야. 어. 그게 뭐의 눈물이라고 그러잖아요.
명의 눈물?
세상을 어머니는 그렇게 쉽게 사시는구나. 이거 객관식인데 일 번 하마, 이 번 악어, 삼 번 독수리.
악어?
악어? 악어의 눈물.
아, 감사합니다.
딩동댕. 응. 민요 아리랑의 노랫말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가 있잖아요.
예.
십리는 약 몇 킬로일까요? 몇 킬로미터? 일 번 사 킬로미터, 이 번 육 킬로미터, 삼 번 십 킬로미터.
십이면 십 킬로미터 아닌가요?
아, 십리니까 십 킬로미터. 에이.
땡이요?
땡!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예요?
아, 한 문제 맞히고 한 문제 틀려서 그러니까 체면치레는 한 거예요.
예.
예. 어머니, 제가 이거 뭐 별거 아니지만 이거 선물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뭐 바라는 점 있으면 한 말씀 하셔요.
제가 방 까는 아줌마인데요.
<laughs>
<laughs> 국회 방송이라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저 방 까듯이 국회 정치도요 시원하게 잘 좀 해주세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요. 예, 어머님 고맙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사장님, 족발 좀 드시고 가세요. 지금 막 나온 족발 있어요.
아, 예, 어, 야, 김이 이렇게 막 나. 와, 와, 족발이 이렇게 커. 와, 이야.
이만 원부터 이만 칠천 원까지 있어요.
아, 앞발이 맛있는 거예요? 뒷발이 맛있는 거예요?
앞발이 맛있는 거예요.
이게 앞발이에요? 와.
한번 잡숴.
예, 예.
맛이 어떠세요? 띵공아예요?
와. 자, 그러면 제가 퀴즈를 내가지고 맞추시면, 아예 어렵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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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퀴즈 아니죠?
예. 맞추시면 제가 저 하나 팔아드릴게요.
예, 예.
음. 우리나라 국회 본회의에서는 유리컵을 사용할 수 없다.
예. 예.
맞으면 O, 틀리면 X.
사용할 수 없다. 오, 회의하다가 의견이 안 맞으면은 무력 충돌도 일어나고 요즘 같은 경우는 필수도 있고 해가지고 몸싸움들도 많이 하잖아요.
예. 음. 그러다 보면 깨질 수, 뭐 던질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고.
위험하니까 흉기가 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휴, 예. 어, 그러니까.
예, 예.
시원시원하게. 딩동댕, 와.
감사합니다. 이게 또 뽑아요?
네. 신라, 상대 등 고려 문화시중, 조선 영의정은 오늘날 우리 정부 조직의 어떤 직책일?
국무총리. 제가 국사 쪽으로는 조금 공부 좀 했어요.
딩동댕이에요.
제가 역사학과를 갔어야 되는데 경제학과를 잘못 갔어요.
예. 어쩐지 시원시원해요.
하늘색.
예, 하늘색. 유니콘에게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날개, 이 번 뿔, 삼 번 꼬리.
꼬리.
꼬리! 이거 보세요, 본인이. 맞췄는지 틀렸는지.
날개네.
날개.
아유, 날라갔네.
예.
<laughs>
<laughs> 날라갔어도 제가 약속대로 이거 하나는 내가 팔아 줄 거예요. 예.
예, 예.
퀴즈왕 등극에 실패한 사장님, 그 아쉬운 마음을 족발에 꾹꾹 눌러 담았는데요.
족발 팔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아, 별 말씀. 자, 그리고 전 이거 선물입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가방입니다. 예.
선물 받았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예. 국회의원님들께서 진짜 저희 그 개인 서민들을 위해서 좀 열심히 좀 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
감사합니다.
예, 같은 마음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요. 예.
한번 잡숴보세요.
어묵이 역시 추울 때는 어묵이죠?
관건이죠. 지금까지 잡순 어묵하고 확실히 만연하게 차이 날 거예요.
예.
한번 잡숴보세요.
예.
우리 너무 맛있어요.
음. 어, 예. 지금까지 먹었던 어묵과 차이가 진다.
사장님의 자랑이 끊이지 않는 수제 어묵을 맛보는 최양락.
음.
맛이 어떠세요?
어, 위약까지 어묵과는 좀 차원이 다른데요?
꼬들꼬들한.
네, 예.
가격도 굉장히 좋아서 가성비도 너무 좋고요.
음, 어. 음.
그래서 항상 저희가 문전성시를 이루는 곳이에요.
음.
아호.
퀴즈. 예.
자신 없지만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어, 이거 참 고민되네요.
네, 주세요. 저, 저, 저. 음.
다음 중 우리나라 국민의 사 대 의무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사 대 의무. 일 번 선거, 이 번 근로, 삼 번 납세. 오 초. 오, 사, 삼, 이, 일.
교육. 아, 이거 헷갈리네.
오 초 벌써 지났어. 예, 그럼 근로예요?
몰라요, 몰라.
어, 나 세상에 객관식을 포기하시는 분. <laughs> 아, 그러면 내가 힌트를 드릴게. 선거 만약에 못했다고 해서 벌금 나오나요?
아, 선거 십팔 세인가 그, 그거 붙으니까 선거가, 선거가 다르겠다.
제가 이거는 그냥 드린 거고, 자, 또, 또 한 번.
아까 얘기하고 싶었는데.
음. 선거에서 투표를 할 때 본인 확인 서류로 사용할 수 없는 거. 여권, 운전면허증, 주민등록등본. 여권은 사용할 수 없다.
땡.
여권은 돼요. 그 외국도 갈 수 있는데, 오히려. 주민등록등본은 안 돼.
아, 참 등본이 안 아이고.
등본은 안 돼. 아이고, 죄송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한 문제 맞추고 한 문제 틀리셨는데 선물 하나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잘 쓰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해요.
어우, 잘, 잘 먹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계속된 퀴즈왕 도전 실패에 발걸음이 무거운 최양락. 과연 오늘 광명 전통시장 퀴즈왕은 탄생할 수 있을까요?
어, 미용실. 오. 예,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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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손님이 많네. 어우, 지금 대기 손님까지. 여기 자주 오세요?
네, 자주 옵니다.
어, 여기 몇 년, 어, 째 이렇게.
저요, 십일 년.
십일 년째 이 미용실 이용하고 계세요?
네네.
원장님.
네, 이야기하세요.
예, 여기서 미용실 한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이 년 됐어요.
이 년.
네.
근데 뭐 십일 년 여기.
아, 철산에서 오래 했어요. 철산.
아, 철산동에 사다가 여기로 잠깐 이, 예, 이전한 거구나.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손님은 원장님 따라 또.
네.
아, 그러시구나.
아유, 이분도 철산동 손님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네. 앞에, 아, 철산에 쏘신 거예요?
네.
철산동에는 미용실이 없어요?
많이 있는데 이 언니가 항상 좋은 얼굴로 손님들에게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어. 어. 우, 와. 자, 우리 사장님 그러면 어, 이 칭찬이 지금 자자한데 여기 세 문제를 연짝 맞추면은요, 제가 미용실에 어, 삼십 분 동안 어, 도움을 드릴게요. 골라, 자, 어떤 예, 예.
아, 이걸 골라야 돼?
어, 그걸 고르시네. 자, 이제 이렇게요. 이산은 조선시대 정조의 본명이에요. 뭐 드라마도 있었잖아, 이산. 예.
안 봐가지고.
예, 그렇다면 이도, 이도는 어떤 왕의 본명일까요? 일 번 태종, 이 번 세종, 삼 번 문종. 이 번, 이 번 세종.
네.
예. 딩동댕. <laughs> 자, 이 꽃은 늦가을 서리속에 꽃을 피우는 모습을 군자에 비유해 사군자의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일 번 동백꽃, 이 번 국화, 삼 번 장미.
국화. 국화 이 번.
어머니, 퇴장, 어머니. 힌트를 주려면, 도와주려면 이렇게 해야지.
가만히 있어.
국화! 그렇게 노골적으로, 어? 눈치껏 이렇게 하셔야지. 자, 한번 마지막으로 해드릴게요. 국화 아셨죠?
아니, 국화 알았어요.
그러니까 딩동댕. 한 문제 더 맞히면 제가 이제 여기서 삼십 분 동안 저 이용권 드리겠습니다. 삼십 분 이용권.
네. 그냥 예, 그렇게 뭐, 뭐 하실 일이 뭐 있나 모르지만 바닥이라도 쓸어주시면.
어, 청소. 청소 또 제가 뭐 청소는 또 끝내줍니다. 예. 아, 마지막. 야, 과연 다음 중 공항이 아닌 도심에서 출국 수속을 밟을 수 있는 공항 터미널이 있지 않은 곳은 어디일까? 일 번 서울역, 이 번 광명역, 삼 번 영등포역.
음. 삼 번이요.
영등포역? 영등포역이 없다! 딩동댕! <laughs> 퀴즈왕이 되셨어. 이야.
청소하셔야 되겠네.
아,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그 좀.
아, 제가 일손이 좀 부족하니까, 어, 바닥 청소도 좀 해주시고, 좀 머리도 감겨줄 수 있으면 감겨주시고,
네. 예. 아, 어리.
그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예.
어, 뭐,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머리 온도가 맞아야 되는데, 그냥.
온도는 그냥 자동으로 맞춰져요.
자동 맞춰졌어요.
예.
퀴즈왕이 된 사장님의 요청에 따라 미용실 청소에 나선 최양락. 일손 돕기에 나선 만큼 구석구석 먼지를 쓸어내는데요.
밑에 저기 좀 깔끔하게 좀 치워주세요.
음, 음, 예, 하고 있습니다.
이왕이면. <laughs>
이어 소통맨에게 주어진 일은 파마 손님을 위한 업무 보조, 여기에 미용실하면 빠질 수 없는 샴푸 서비스까지. 처음 해보는 일에 서툴고 어색하지만 최선을 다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우, 너무 유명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보조를 이렇게 다 해주시니 얼마나 제가 영광입니까.
아, 제가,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원장님, 바라는 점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지.
제가 우리 미용실이 잘 되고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 맞아. 어, 그렇지.
또 최양락 씨가 오셔가지고 우리 집이 대박 날 것 같아.
미용실이 잘 돼야지. 예. 그러니까, 크, 대박 나라.
예. 돈 막 억수로 쏟아드릴 것 같아요.
막, 그래, 그래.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네, 이번에는 마음껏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는 시간인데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 분들은 누구든 환영합니다. 올라오세요.
자, 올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 전통시장에서 돼지상의를 운영하고 있는 이항기입니다. 그 어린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래의 대통령인 어린이들이 요즘에 큰 사고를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스쿨존 이런 데서 그 삼십 킬로미터로 가야 되는데 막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이러다 보니 애들이 안전에 취약하고 애들은 막 달려다니고 이러기 때문에 빨리빨리 달리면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좀 배려를 해서 미래 대통령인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시장에서 부대찌개 장사하는 김인세입니다. 예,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 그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주변에서 어떤 지인분들이나 측근에 많은 분들이 피해 본 분들도 이제 뭐 고액이면 고액, 소액이면 소액 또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게 항상 알면서도 알면서도 조심을 한다고 해도 안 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 아주 굉장히 그 마음이 아파서 이 기회를 통해서 그런 거를 좀 더 홍보, 교육을 많이 해줬으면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말씀을 한마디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강정순입니다. 아, 저는 그냥 시민이고요. 최, 최양락 씨가 오셨다 그래서 제가 박수 쳐주러 왔는데 또 여기서 어, 제가 얘기를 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아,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요. 어, 횡단보도 정지선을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정지선을 잘 안 지키기 때문에 위험도 하고 사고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횡단, 횡단보도 정지선을 잘 지켜, 지켜주셨으면 좋겠다고 제가 말씀드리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광명시장에서 이모네 빈대떡을 운영하는 김덕혜입니다. 전자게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전자게임은 그 본의 아니게 거기에 빠져가지고 이제 그 노인이나 어린아이들이 이제 많이 그런 걸 이용해가지고 많은 그 돈이 빠져나가게 되는데 부모 앞으로 그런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데 그런 전갈들을 그 하지 않을 수 있는 어떤 그 제도적인 법적을 좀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부탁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한 고령의 시민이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무대에 올랐는데요.
어디 사는 누구세요?
나요, 광명이동에 사는 유순열입니다. 광, 광명에서 지금 사십 년을 살고 있어요. 사회 우리 김용주 철도청에서 열심히 건강하게 일을 잘하기를 부탁하고 우리 손자는 나라를 잘 지키기를 기다리고요. 우리 아들 며느리 에, 나주에서 지금 살고 있는데 그저 건강하게 우리 손자 손녀 잘 키워다오. 아들 며느리 사위 딸 손자들 모두 사랑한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 전통시장에서 이동청가를 운영하고 있는 안경애입니다. 어, 시장의 상인 조합 이사장을 맡고 있는데요. 상인 여러분, 시장의 공통 경비인 관리비 좀 꼬박꼬박 잘 내주시고요. 그리고 깨끗하게 위생적인, 그래서 전국 최고의 시장을 만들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광명 전통시장 화이팅!
우리 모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 말 좀 들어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님들이 이제 음, 덜 오니까 네, 장사가 좀 덜 돼요.
따뜻하고 여름이면 시원하고 그러면은 장사하기도 더 낫고 서민들 살기에 좀 많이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 바람은 제가 전통시장에서 일하니까 전통시장을 더 활성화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